최근 5·18 유공자 관련 가짜뉴스가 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누구는 태어날 때부터 유공자였다는 얼토당토하는 제목의 동영상인데요. 내용은 더욱 가관입니다.
요게 뭔지 아세요? 5·18 민주유공자라는 선정 기준과 선정 절차, 5·18 유공자 명단과 공적사항 그 리스트입니다. 여러분, 유공자가 뭐예요? 모든 유공자의 근거는 뭐예요? 당사자여야 해. 내가 다쳤어.
네.
그러면 내가 동, 당사자야. 내가 죽었어. 그러면 그 죽은 사람이 유공자야. 그 유공자의 배우자는 유공자의 배우자야. 자, 여기 팔십팔 년생도 있어. 부상자 자녀 팔십팔 년생. 이게 유공자의 자녀가 아니라요, 유공 당사자 명단입니다. 팔십팔 년생 5·18 있는지 팔 년 지난 가인의, 가인인지 뭐이마가 5·18 유공자 당사자라니까.
법을 잘 안 읽어보신 것 같아요. 이 5·18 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을 보면 사조에 5·18 유공자와 그 유족 또는 가족이 이 법에 따른 예우를 받는다고 돼 있어요. 유공자라 함이 그 당사자뿐만 아니라 유족이나 가족도 포함하고 있는 거거든요. 5·18 부상자의 자녀, 뭐 팔십이 년생, 팔십팔 년생이 유공자 당사자다 이런 말을 하시는데 이건 사실 모순이고 법을 잘못 이해하신 거예요. 이분들, 그러니까 5·18 부상자의 자녀는 당사자로서 이 혜택, 어떤 보훈이나 혜택을 받는 게 아니라 당사자의 유족이나 가족으로서 예우를 받는 거거든요. 당사자뿐만 아니라 가족, 유족도 포함을 하고 있고, 인원이 이렇게 많은 이유는 그 해당 당사자의 유가족이 이 범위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명단에서도 인원이 많고 또 등록된 자가 이렇게 사천 명이 넘는 건데, 이런 부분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하지 않나 싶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생이야. 행방불명자의 자녀야. 그러면 여기에 부모, 자녀, 배우자, 즉 최대 행방불명자 한 명에 그 집구석의 유공자가 네다섯 명까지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논리면. 그러면 이억씩 보상을 해준다고 쳐봐. 아니, 이거는 유공자 명단이라니까요. 그 자녀 명단이 아니라 직접 유공자 당사자예요.
가령 뭐 행불자에게 보상금으로 이억이 지급이 됐다. 그런데 이 행불자는 이제 없기 때문에 민법상 상속인에게 이 금액이 상속이 돼야 되는데 자녀가 일곱 명이고 배우자가 한 명 있다. 그러면, 그러면 상속인이 여덟 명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 상속인들이 받아야 될 보상금을 나눠서 상속 지분에 따라서 가져가는 거지, 모든 사람에게 이억씩 준다. 이건 정말 잘못된 정보입니다.
팔십 년 당시에 그 임산부가 한 분 계셨어요. 이 임산부가 그 연행돼가지고 배를 걷어채이고 이런 그 것이가 있어가지고 그 임산부 당사자도 5·18 관련자로 인정이 되셨고 뱃속에 있던 태아가 이제 태어나게 된 거죠, 나중에. 나중에 이제 어떤 장애가 발생을 하니까 그거에 의해서 보상을 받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에 있는 이 명단이 국가보훈처로부터 받은 자료이기 때문에 사천사백십오 명, 오천팔백일 명이 어디에 등록돼 있냐? 광주광역시 5·18 보상위원회에 등록된 5·18 유공자 명단입니다. 국가보훈처에 미등록한 자들이 천사백 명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5·18 보상위원회라는 인간들이 국가보훈처에 등록되지 않는 미등록 인원들을 천사백 명 정도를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5·18 유공자 지정 관련 법률은 5·18 민주화운동 보상을 결정하는 5·18 보상법과 5·18 희생자, 민주화 유공자 예우를 결정하는 5·18 예우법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두 법안의 역할은 다릅니다. 5·18 유공자 예우는 보상법 대상자 중 신청하면 심사를 거쳐 그 대상을 선정하는데, 보상법 대상자 중 신청하지 않은 사람도 있고 사망, 국적 상실, 재혼 등으로 가족에 해당하지 않게 되거나 국가보안법과 형법 위반 등으로 실형을 선고받아 본인과 가족 모두 예우를 받을 권리가 소멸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광주시에 등록된 보상법 대상자와 유공자 대상자는 당연히 차이가 있는 겁니다. 또 5·18 보상심의위원회를 광주시에 둔다는 이유로 색안경을 끼는 분들도 많지만 5·18 관련법은 피해자 보상 및 유공자 예우 법률과 동일한 체계입니다. 게다가 보상자 심사도 엄격합니다. 광주시장, 전남대 총장, 전남도지사, 광주지검장, 광주교육감, 광주지방노동청장 등 여섯 명을 당연직 위원으로 한 열다섯 명의 위원으로 구성이 되는데, 보상법이 만들어진 구십 년 이후 지금까지 이들 고위직들의 성향이 마냥 진보적이었을까요? 다수의 보상이 결정된 초기에는 오히려 보수관료 성향이 매우 짙었습니다. 그런데도 광주에서 심사가 이뤄졌다고 꼬투리 잡는 건 떼쓰기에 불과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유튜버는 5·18 유공자를 김대중 대통령이 법을 개정하면서 고용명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자, 이 고용명령이 취지가 뭐냐? 김대중이가 이걸 만들었는데 말 그대로 대무질하던 인간들이 팔십 년대에 스무 살이야. 근데 김대중 들어가가지고 이게 마흔 살이 됐는데 이것이 취업이 되겠어요? 안 되니 이런 새끼들을 강제 취업시키기 위한 법이 바로 이 고용명령인데,
고용명령이라는 표현을 자꾸 쓰고 계신데요. 사실 고용명령이라는 표현 자체가 이미 잘못된 겁니다. 우리 5·18 예우에 관한 법률에 제이십사 조에 의해 기업체 등의 우선 고용 의무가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명령을 해서 강제로 이걸 들어라 하는 게 아니라 고용해야 될 의무가 있다라는 건데, 이 부분에 관해서 그 해당 기관 혹은 사업장에서 채용을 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페널티를 제하는 구조고요. 선택 문제입니다.
그렇게 이천이 년도에 나이 마흔짜리가 고용명령을 통해 가지고 들어갔어. 근데 요것이 이천이 년에 십 년 지나면 이천십이 년입니다. 그러면 오십 대죠. 거기에 지금 칠 년 더하면 오십일곱이야. 자, 오십일곱이면은 지금 딱 뭐다? 국장급이야. 이천 몇백 명이 국장급인데, 자, 이 국장급들은 다 뭐여? 인사권, 진급권을 가지고 있어요.
아마 회사나 공공기관이나 이런 곳에서 이런 곳을 다녀보시질 않으신 것 같아요. 이게 어느 조직이나 피라미드 형태로 가기 때문에 어, 우리 아까 그 5·18 유공자 수, 공개된 5·18 유공자 명단에 그 유가족 수가 사천 명 정도였는데 그중에 이천 명이 넘는 사람이 국장급 관리, 간부다. 이게 도대체 그런 조직이, 그러면 두 명 중에 한 명이 국장이란 얘기인데 그런 조직이 과연 존재할지 저는 좀 의문이네요.
최근 5·18 광주 민주화운동 당시 계엄군이 공군 수송기로 시체를 광주 밖으로 운반했다는 군 비밀 문건이 발견됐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육군의 소요진압과 그 교훈 문건에 따르면 팔십 년 오월 이십오일 김해에서 광주 구간을 오간 공군 수송기의 운행 기록에 시체라는 표현이 기입돼 있습니다. 5·18 당시 군인 사망자 스물세 명은 성남 비행장을 통해 옮겨졌고 군 기록에는 영현으로 표기돼 당시 김해로 옮겨진 시체는 군인이 아닌 민간인 사망자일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5·18 당시 행방불명돼 아직 시신을 찾지 못한 사람은 일흔여섯 명에 이르고 광주에서 열한 차례 진행된 암매장 발굴에서는 단 한 구의 시신도 찾지 못한 바 있습니다. 지난해 5·18 기념식에서는 일곱 살 난 아들 창현군을 잃어버린 이기복 씨의 가슴 아픈 사연이 극 형식으로 재현돼 행불자 가족의 고통을 증언했습니다.
평범한 우리의 이웃들이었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한 번 간 아들은 오지 않고 소리도 없습니다. 팔도강사를 다 헤맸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허심탄회하게 이렇게 지내면서 지금까지 찾았지만은 아들은 대답이 없습니다. 우리 아들 제사를 이렇게 지내주고 그래서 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십 년의 세월을 잃어버린 가족을 찾으며 살아온 유가족들, 그들의 고통을 저희가 어떻게 헤아릴 수 있을까요? 그런데 행불자 한 명에 다섯 명까지 유공자 혜택을 받는다는 유튜버의 가짜뉴스. 당신의 가짜뉴스는 팩트도 아니고 의견도 아닙니다. 행불자 가족의 가슴에 대못을 박는 살인 행위입니다. 그리고 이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를 맹목적으로 따르며 5·18 피해자들을 향해 악플을 다는 당신들 또한 똑같은 사람입니다. 당장 살인 행위를 멈추십시오. 살인마는 전두환 신군부로도 족합니다.